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일삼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수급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업종별로 서비스업, 철강금속, 전기전자, 유통업, 의약품 이런 업종으로 돈이 들어왔어요. 어, 특히 외국인들이 순매수한 업종들을 좀 살펴보면은 금융업, 철강금속, 유통업 이런 쪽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금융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금리가 오르게 되면은 당연히 수혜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철강금속 이런 것은 뭐 경기 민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유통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소비가 좀 늘어나면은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업종이죠. 아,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리두기 사 단계가 연장이 되었습니다. 수도권 거리두기 사 단계가 이 주 만에 해서 짧고 굵게 끝내려고 했는데 짧고 굵게 끝나지 않았어요. 다음 달 팔 일까지 이 주 더 연장이 돼가지고 지금 국내 경기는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외 경기하고 우리나라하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상황을 보고서 해외도 그럴 것이다 이렇게 오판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어, 경기 민감주 또 그리고 보복 소비 관련주 어, 기회가 될 때마다 조금 조금씩 계속 물량을 사모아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제, 어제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어제는 다른 이야기 하느라 이 이야기를 못했죠. 어떤 거냐면은 한국은행하고 통, 그 통계청에서 어제 발표했습니다. 그 우리나라 국부, 우리나라 국민 순자산을 갖다가 쭉 정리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어, 보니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국민 순자산이, 어, 일경, 일경 칠천칠백이십이조 이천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국민 순자산. 자, 여기에서, 어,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뭐 순자산, 자산, 뭐 대차 대조표, 손익계산서 이런 용어들 그냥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알아야 되는데 아직도 이걸 모르고 내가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마치 그거와 같습니다. 한글도 모르는데 국어책을 읽는다, 그런 거와 똑같습니다. 공부 좀 해야 됩니다. 순자산 같은 경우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오억짜리입니다. 오억. 그런데 은행에다가 내가 이억을 갖다가 돈 빌려서 내가 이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순자산은 삼억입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뭐 말 나온 김에 간단하게 하나만 더 정리해드리면 이런 거죠. 대차 대조표, 손익계산서, 그리고 현금 흐름표. 주식 투자하다 보면 자주 보는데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개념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게 물탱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물탱크입니다. 물탱크. 대차 대조표는 뭐냐면 오늘 물탱크에 물이 얼마나 있노? 이게 대차 대조표입니다. 물이 지금 얼마나 있지? 이게 그냥 대처, 대차 대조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집에 가서 종이 하나 꺼내가지고 적어보세요. 우리 집이 얼마 있고 내가 집을 갖다가 얼마를 빚내서 샀고 자동차 저거 팔면 얼마 할 것 같고 뭐 이런 거 또 그리고 통장에 내가 돈이 얼마 있고, 아, 내가 오늘 딱 보니까 우리 집 재산이 요만큼 있네. 요게 대차 대조표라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 손익계산서는 뭐냐면 이 요때 대차 대조표 쭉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요때도 대차 대조표 물이 얼마나 있노 계산했어요. 그래서 중간에 딱 보니까 어, 물이 얼마나 늘었노? 이게 손익계산서입니다. 아, 물이 얼마나 늘었노? 이게 손익계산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 그 현금흐름표 많이 보죠. 현금흐름표를 보는데 차이가 뭐냐면 이 손익계산서는 전체, 전체 재산을 가지고 아, 요, 요때, 요때보다 물이 아, 요만큼 늘었구나. 전체 물이 요만큼 늘었구나. 아니면 전체 재산이 요때 요만큼 있었는데 아, 요때 요만큼 늘었구나. 이게 손익계산서입니다. 그런데 현금 흐름표는 현금에 딱 초점을 맞춰가지고 말 그대로 현금이 어떻게 흘러다녔노? 요 기간 동안에 어떻게 흘렀노? 그거 보는 거 현금 흐름표입니다. 뭐 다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일단 개념 정도만 알게 되면 보는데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음, 현금 흐름이 훨씬 더 중요하죠. 여러분들 그 주식 투자를 하면서 뭐 십 년 음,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 별로 없죠. 어, 그냥 뭐 몇 개월 내지는 좀 길면 일, 이 년 대충 요선에서 끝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할 때는 당장 이 기업이 망하는, 망할 것인가 망하지 않을 것인가 이걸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금 흐름이 탁 막힌 거, 어, 지금 돈이 잘 안 돌아가면 막히는 겁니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금 흐름을 갖다가 우리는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예 막 돈이 많고 시장에 좀 멀리 보고 정말로 투자다운 투자를 하려고 하면 사실은 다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 당장 우리가 뭐 투자를 할 때 순환매매하고 이런 거 할 때는 현금 흐름표만 잘 봐도 크게 물릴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공부 좀 하십시오. 자, 그런데 이 작년에 이 국민 대저, 대조표 보고서 우리가 생각을 좀 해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이거예요. 국민 순자산이 일경 칠천칠백이십이조 이천억 원이나 된답니다. 일경, 경. 이야, 경입니다. 경. 우리 국민들 엄청나게 돈이 많아요. 많은데 뭐 이것도 순자산이기 때문에 부채 뺀 거잖아요. 부채 뺀 거. 이야, 부자죠. 그런데 어, 토지하고 건설 자산, 그러니까 부동산 자산이 이 중에서 어느 정도 되냐면 팔십팔 점 삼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산의, 국민들 돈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딱 꼽아놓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부동산 가격이 예, 꺼진다 그러면 골치 아프겠죠. 그러니까 이거 부채 뺐으니까 왜 꺼지노 생각할 수가 있죠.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돈이 뭔가 질문을 하니까 돈은 행복입니다. 뭐 돈은 윤활유와 같습니다. 이런 또 추상적인 대답 아니면 쓰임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돈은 그겁니다. 그냥 한국은행에서 찍어낸 것도 돈이고 우리가 보는 부채도 돈입니다. 우리가 지금 빚낸 것도 돈이잖아요. 부채도 돈이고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늘 보듯이 투자 심리도 돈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순자산이 부채를 뺐다라고 보면은 이 투자 심리가 여기 엄청나게 많이 반영이 돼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심리, 이게 거품입니다. 앞으로 더 갈 거라고 하는 심리적인 요인이 돈으로 지금 환산돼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 순수하게 뭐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일경 칠천칠백이십이조 이천억 원 안에는 심리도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뭐 여러분들께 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은 이 안에는 거품이 많다는 거예요. 거품이 많고 지금 국민들 자산 비중을 볼 때 부동산에 굉장히 과도하게 투자되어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집에 가서 어, 각 가정의 대차 대조표를 뽑아 보십시오. 뭐 대차 대조표라 해가지고 어렵고 복잡한 거 아닙니다. 그냥 집에 가서 집 있는 사람은 우리 집이 얼마짜리고 내 빚 얼마 있고 대충 이렇게 해서 대부분 여기서 다 끝납니다. 뭐 나머지는 다 자산해요. 일단 계산 좀 해보고 차 저거 팔면 얼마 되겠노? 뭐 자잘한 거 집에 통장에 현금 얼마 있는데 대충 해보면 현재 내 재산이 얼마 있다. 대충 나오죠. 그러면 부동산 비중 얼마 있고 내가 주식 비중 얼마 있고 현금 비중 얼마 있고 이게 딱 대충 계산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 이렇게 이 주식이 아니라 그 부동산의 비중이 과도하게 많다 하면은 조심해야 돼. 이게 왜 조심해야 되냐면 이 그림에서 보는 것이 일본 사례입니다. 뭐 자주 보여드렸죠. 일본의 거품이 쭉쭉쭉쭉쭉쭉 해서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하다가 거품이 쭉쭉쭉쭉쭉쭉 이래 떨어졌죠. 그렇게 되면 부동산 가격이 이 심리에 의해서 지금 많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심리가 꺼지게 되면 부동산 가격 사정없이 내려앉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부동산 불패 신화, 자꾸 불패 신화, 불패 신화 이야기하는데 예, 불패 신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꺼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꺼지게 됐을 때 이 나라에 엄청 큰 문제를 불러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에 가서 계산을 좀 한번 해보고 부동산에 너무 내가 지금 비중이 많다라고 하면은 이 분산 투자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좀 젊은 분이다라고 하면은 음, 이 현금 흐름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되겠죠. 비중은 부동산에 많아도 돼요. 그런데 부동산이 만약에 뭔가 잘못된다 하더라도 뭐 내가 직장에서 잘릴 염려가 없다든가 여타 내 수입이 지금 안정적으로 한 십 년, 이십 년은 뭐 계속 들어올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은 다소 문제가 있어도 이 현금 흐름만 막힘 없으면 안 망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고, 젊은 사람들은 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 지금 오십 대 정도 됐다, 이런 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육십 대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분들이 부동산에 너무 지금 과도하게 비중이 쏠려 가지고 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이 젊은 분들에 비해서 현금을 갖다가 꾸준히 오랫동안 창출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었다. 내가 지금 내 나이를 고려해 볼 때 지금 부동산 비중이 너무 크다라고 하면은 이 주식과 같은 것이 현금성 자산입니다. 자산을 좀 분산 투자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지금 비중이 너무 크다 그러면 나이가 아예 오십 대 넘어서 된 분들은 뭐 솔직히 저는 그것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뭐 이래 된 거 주택연금 같은 거 가입해 이거 유동화, 유동화 시켜버리고 죽을 때까지 돈 받는 걸로, 이 집 하나로 죽을 때까지 돈 받는 걸로 해버리면 이건 자연스럽게 유동화돼서 현금성 자산이 되어버린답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비중을 확 끄자버리고 그 나머지를 가지고서 이제 다른 부동산 몇 개 아니면 주식 이런 식으로 분산을 해도 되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이 비중 조절에 대해서 심각하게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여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우리나라 그 국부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심각합니다. 이게 나중에 일본처럼 거품이 이렇게 꺼지는 시기가 왔을 때 저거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전해질 수 있습니다. 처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도를 좀 이용해서 부동산은 내가 지금 지나치게 비중이 크고 나이가 좀 있다. 그러면 뭐 부동산은 전부 다 아니고 부동산이 여러 개 있다 가면 더 좋을 거고, 일단 부동산에서 일부분 부동산 아니면 내 하나밖에 없다 손치더라도 이거는 주택연금으로 가입시키는 순간 바로 현금성 자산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이거 무자든가 정해진 대로 돈 주는 걸로 계약작 해놔버리면 죽을 때까지 이 현금성 자산으로 바뀌어버리고 그 나머지 이제 좀 조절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정리를 다 할 수 없으면 이 방법도 최후의 보루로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다는 거고, 여튼 일에 많은 걸 가지고 분산 투자 아니면 현금성 자산 비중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볼 그럴 좀 필요는 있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자, 대충 그 말씀 드렸고, 자, 시장 좀 보도록 합시다. 시장 보니까 지금 갑자기 금리 인상, 경기 민감, 음, 이런 쪽으로 보복 소비 관련주 쪽으로 외국인들이 좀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황만 보고서 해외, 그 해외도 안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업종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고, 오늘 세력들이 매수한, 음, 종목들, 이런 종목들입니다. 지에스건설, 케이씨씨 이런 건데, 어, 좀 보면은, 어, 지금 세력들이 오늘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또 그리고 그 다음 엘지전자, 카카오, 코웨이, 뭐 두산중공업도 있네요. 저 한국주철관까지 이런 순서대로 세력들이 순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좀 연기금, 연기금 카카오, 포스코를 집중적으로 매수했고, 사모펀드 포스코, 엘지전자, 코웨이. 그리고 앞으로 투신도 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만하다 그랬죠. 뭐 오늘 뭐 포스코 외래 뭐 다 쏠려 가지고 있네요. 어, 포스코, 엘지전자, 삼성엔지니어링, 하여튼 이런 업종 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관심을 다 가져볼 만한 그런 종목들이지요. 자, 이런 종목들 플랜 A로 보면 좀 더 종목을 가려내기 쉽죠.
자, 이미 이 종목들은 보유하고 있다면, 신규 접근보다는 보유하고 있다면 아직 좀 더 보유 여력이 있죠. 보유 여력이 있는 거고, 신규 접근을 생각해 본다면 차라리 아래쪽으로 우리가 좀 고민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후의 종목들 중에서 개, 개중에는 추가 매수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자, 요건 좀 살펴보고 제가 괜찮은 게 있다면 월요일 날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 종목을 뭐 항상 말씀드릴 때 조심스러운 거는 뭐 전량 매도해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포토가 있으면 이 종목은 좀 많이 오른 종목들이니까 현금을 갖다가 이렇게 마련해서 순환매 관점으로 접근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개 대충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많이 올랐다, 대충 그렇게 쳐다보시면 됩니다. 여튼 여러분들께 뭐 하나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전체 국부를 쭉 보고 생각해 볼 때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과도하게 부동산 쪽으로 지금 많이 있는데 순자산이라고 해서 부채를 뺐기 때문에 괜찮다, 거품이 안 꺼진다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돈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돈에 대해서 잘 알려고 하면 한국은행에서 찍어낸 것도 잘 알아야 되는 거고요. 돈이 부채이기 때문에 이 부채에 대해서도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지금 은행에서 어떻게 하고 있고 정부 정책은 어떻고 일 금융권 어떻고 이 금융권 어떻고 삼 금융권 어떻고 이렇게 부채가 만들어지는 이 모습에 대해서도 열심히 공부하면 이게 돈에 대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또 그리고 이제 부동산에 지금 이 돈과 부채 이외의 심리적인 요인도 많이 지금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서 심리적인 요인이 지금 어느 정도 개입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계산을 좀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뭉뚱그려서 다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갖다가 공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해두고 나면은 이 돈의 이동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돈이 이렇게 이동하는 거. 이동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고, 투자는 먼저 가 있는 거죠. 먼저 가 있는 거. 돈이 몰릴 때, 이렇게 돈이 몰려 들어올 때 가는 게 아니라 먼저 들어가 있는 겁니다. 먼저 들어가서 이제 돈이 몰려 쑥쑥 들어오면 그때 이제 가격이 오르니까 다음 또 찾아서 움직이는 거죠. 그럼 다음에 찾아서 움직일 때, 요 움직이는 게 방향을 어느 정도 결정해 주는 게 바로 뭐 정부 정책도 있고, 뭐 전체 돈의 사이즈를 늘리고 줄이고 하는 것은 바로 뭐 한국은행의 통화 정책도 있고, 뭐 요거는 또 사회 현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 하여튼 어쨌든 이 흐름에 대해서 연구하기 이전에 이 돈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되잖아요. 이 돈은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하고 나면은 어, 돈이 어떻게 흘러 들어간다는 것도 이해하게 되고, 그러면 돈의 흐름을 갖다가 변화시키는 요인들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되죠. 그럼 이게 사회 트렌드의 변화도 있을 수 있고, 인위적으로 바꾸는 정부 정책의 변화도 있을 거고, 전체 돈의 사이즈를 줄였다 늘었다 하는 뭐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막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런 요인들 중에서 지금 우리나라의 이, 이 수많은 이 돈, 우리나라의 전체 이 돈, 돈의 무려, 무려 팔십팔 점 삼 퍼센트가 이 부동산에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전체 돈의 이 팔십팔 점 삼 퍼센트가 부동산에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이 부동산이 장기 불황으로 접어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 대책이 있나 이 말이에요. 사실 웃으면서 하는 이야기지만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심심할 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좀 심각하게 좀 고민해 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부동산 거품이 꺼졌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다 살아남을 수 있었으면 하고, 제도를 이용할 수 있으면 좀 제도를 좀 이용할 수 있었으면 하고, 뭐 분산 투자 이런 것들도 늘 고민해 봤으면 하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도 좀 심각하게 고민해 봤, 그 보셨으면 하고, 뭐 젊은 분들께서는 뭐 현금 흐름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해 봐야 되지 않겠나. 여러 가지 고민을 부-, 뒤에 그 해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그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면서 이, 이 돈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런 여러 가지 자산 쏠림 이런 현상들, 지금 부동산에 지-, 지나치게 쏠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항상 돈은 먼저 가 있어야 되지, 돈이 이 지점이 올 거라고 해서 먼저 가 있어야 되지, 항상 뒤따라가면 안 되는데, 영끌이니 뭐가 하시는 분들 있죠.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고 그건 뒤따라가는 겁니다. 뒤따라가는 거에서 벗어나서 먼저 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좀 필요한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주식시장 상당히 희망이 있죠. 부동산 쪽에 지금 팔십팔 점 삼 퍼센트인데 주식시장에서 한 그 중에 삼십 퍼센트만 당겨도 얼마, 얼마나 크게 되겠어요. <laughs> 주식시장 희망 가져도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주말 지내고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